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의 묵상 포인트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눠보고 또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가지 묵상 포인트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싶은데요. 오늘 저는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돌이키라입니다. 돌이키라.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오늘 처음 시작부터 나오는 것인데요. 바로 지혜를 사람처럼 의인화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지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일단 오늘 말씀 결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인데요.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어리석고 미련한 자의 퇴보와 안일함은 자신을 죽이며 멸망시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 지혜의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자, 여기서 내가 라고 하는 건 바로 나라고 하는 건 바로 지혜를 말합니다. 자, 다시 말해 이 지혜를, 어, 지혜의 말을 듣지 않는 어리석은 자와 미련한 자는 자신을 죽이고 멸망시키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혜의 말을 들으면 평안히 살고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할 것이다 라고 오늘 잠언에 말씀하십니다. 자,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그 이유가 되는 근거가 되는 앞의 내용을 우리가 먼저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혜의 말씀을 들으면 이렇게 된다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 왜 그러냐는 거죠. 자, 오늘 앞에, 오늘 말씀에 보면 지혜가 아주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름이 혹시 지혜이신 분들께 다시 한번 <laughs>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혜가 아주 열일을 하는데요. 자, 어떻게 열일을 하고 있는가? 자, 또 어디에서 이 지혜는 오늘 열일을 하고 있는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가? 라는 거죠. 오늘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여러분, 지금 읽었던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동사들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자, 부른다. 히브리어의 의미로는 이 말은요, 단순히 부른다의 의미가 아니라 큰 소리로 날카롭게 라고 하는 뜻을 포함해서 소리를 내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자, 또 소리를 높이다, 소리를 지르다, 소리를 발하다. 여러분, 적어도 이 말들, 이 동사를 보면 지금 적어도 시끄럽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용하고 잔잔한 상태에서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라 아주 시끄럽게 큰 소리로 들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더군다나 오늘 이 말씀에서 장소를 한번 보세요. 장소. 길거리가 나오고요. 광장이 나옵니다. 시끄러운 길목이 나오고 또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라고 성중, 성 안에서라는 말이죠. 자, 그곳에서 지혜가 소리를 내고 있대요.
다시 말해 지혜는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내용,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아주 평범한 장소, 누구라도 들, 듣고, 그러니까 누구라도 지나다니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 그런 장소에서 지혜는 자신의 뜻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죠. 가장 평범한 장소에서 일반적으로 들을 수 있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너무 특별한 내용이라 들을 사람도 구분되는 게 아니라 그 누구라도 아무나 지혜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아무나 쉽게 누구라도 들을 수 있는 이 지혜의 소리를 이십이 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 거만한 자, 그리고 미련한 자는 일부러 듣지 않는다라고 기록합니다. 일부러요. 들리는데 이런 거죠. 아, 듣지 않는데요. 자, 오늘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여러분, 지혜의 말을, 지혜를 듣지 않는 자, 일 장 칠 절 말씀, 우리 어제의 말씀, 어, 그제의 말씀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가 겪게 될 일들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일들이 어떤 일이냐, 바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재앙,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여러분, 지혜를 듣지 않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이런 일들을 겪게 될 거래요. 위험에 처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것이고요. 하나님을 부르지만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이유가 바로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라. 왜 그러냐? 왜 그런다고요? 너희가 지식을 미워했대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않았대요. 나의 교훈을 받지 않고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요즘 우리의 시대, 특히 코로나 시대에 가히 말씀의 홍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과 지혜를 듣고 배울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가 들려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과 귀는 지금 어디를 그리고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여러분, 이 말씀에서 어리석음을 좋아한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자기의 방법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혜를 더 의지한다는 의미입니다. 거만한 자가 거만을 기뻐한다? 당연히 겸손하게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주인이 돼서 자신의 인생을 이끌고 가고 자신의 인생을 산다는 의미죠. 이런 자들이 인생에 겪게 될 문제가 무엇이겠냐 하는 거예요. 결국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재앙 앞에, 인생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만나지 않으시겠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그래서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고 재앙이 폭풍처럼 임하며 근심과 슬픔에 사로잡힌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지혜의 말씀을 듣는 자는 삼십삼 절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은요, 단순히 삶의 어려움이나 고난이 없을 것이다의 의미가 아닙니다. 고난과 역경의 순간에서조차 그는 평안할 것이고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들려지는 지혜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계십니까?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사모함을 여러분 가지고 계시냐는 겁니다. 아니면 혹시 이것을 종교적인 의식으로 남겨두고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대로 살길, 여러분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사라지기를, 그렇게 이루어지길 여러분 소망하시냐는 겁니다. 여러분, 돌이킵시다. 우리 다 같이 돌아갑시다. 지혜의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큰 소리로 우리에게 들려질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점검하면서 말씀으로 돌아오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돌이키라 이 말씀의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말씀 주신 것 한 번 더 깊이 묵상하시는 가운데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기록해 보시고 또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